안녕하세요. 눈꽃의 식탁입니다. 오늘은 초간편 요리를 소개해드릴까해요. 집에 밑반찬으로 있던 오징어 젓갈로 오징어젓갈 볶음밥을 만들어봤어요. 예전에 이연복쉐프님이 만들었던 요리를 응용해봤답니다. 그럼 시작할게요. 대파 3분의 1개는 송송 썰어주세요. 오징어젓 1큰술은 잘게 다져 놓아주세요. 이제 팬에 기름을 두르고 팬이 달궈지면 대파를 넣고 파기름을 내주세요. 여기에 달걀 1개를 풀어서 스크램블을 하다가 밥 1공기를 넣고 볶아주세요. 여기에 굴소스 반 큰술을 넣고 볶다가 다져놓은 오징어 젓갈을 넣고 볶아주세요. 마무리로 참기름 1작은술과 후추를 약간 넣으면 오징어젓갈 볶음밥 완성이에요. 식감을 위해서라면 오징어 젓갈을 크게 썰고요. 저는 잘게 썰었는데 중간중간 씹히는 맛이 정말 좋았답니다. 고소하니 맛있었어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내일은 더 맛있는 요리를 찾아뵐게요.